뭐 할까? 히나 안녕. 히나랑 모두의 마블 할까? 뭐 하러 가셨어? 밥 먹어야지 그럼. 할 수 있다고? 히나님 밥 먹으라고. <laughs> 히나님 전화해볼까?
나온다는데 PV 봄.
아니 어제 나한테 놀아달라고 하던데.
안녕하세요.
아니 히나야, 어제 철권대회 성적 어떻게 됐어?
다들 고만고만 하던데요?
누구랑 누구랑 했어 너는?
저 룩삼님이랑 소풍님.
응. 둘 다 졌어?
룩삼님은 약간 원래 잘하는 분이셔서 졌고요.
응. 응.
소풍님은 약간 진짜 비등비등하게 치열하게 싸우다가 아쉽게 졌어요.
아쉽게 진 거지?
네, 2대2 하다가 졌어요.
아 그래?
하지만 오늘은 달라. 뭐만 안 하실 거예요?
뭐마? 하고 싶은데 너 밥 먹어야 된다며.
아니에요. 저 배 안 고파요.
엄준식 배추국 <laughs> 먹는다며. 근데 배추국에 밥이라도 말아 먹죠?
제가 그냥 원할 때까지 먹으면 배추국밥?
어때요?
아, 그거 갖고 올까요, 그러면? 오케이. 잠깐만 다녀올게요.
오케이. 나 할배한테 물어보고 있어 오랜만에. 할배 뭐마 너 얘기했잖아. 맞아. 괜찮아. 사과했어. <laughs> 타비도 한대. 잠깐만. 사다리 타기 해야겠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 너 나랑 팀인데 모마 내가 방금 사다리 타기 했거든?
네.
자, 일로 가까이 와봐. 우리 소원빵 해가지고 히나 뽀삐 시킬까?
좋아요.
어떤데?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무조건 이겨야지.
반드시 이겨야지. 지면은 일단은 아몰랑 해야지 어떡해. <laughs>
아, 그런 게 있었나? 이러면서 이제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어, 할아버지!
히나가 좋아할 것 같아서 할아버지 데리고 왔어 오랜만에.
할아버지.
<laughs>
아이고, 이건 오자말자 귀 아프네 보니까.
할아버지, 오랜만이야.
어이, 오랜만이니.
그래서 사다리 타기를 했는데
오랜만.
어이,
네.
히나랑 할아버지랑 팀 됐어.
어!
아이,
아, 할아버지. 할아버지 기억력 좋아, 안 좋아?
아, 나도 자는 안 되는지.
아니야, 기억력 필요 없어 이거. <laughs>
<laughs>
이렇게.
아니 주사위를 잘 던질 힘이 있는지 없는지를 물어봐야지.
할아버지 힘 있어, 없어?
아유, 이지 그림이나.
아직 멀쩡하지?
<laughs> 아직 사지가 멀쩡하신지요 할아버지?
<laughs> 아이고, 멀쩡합니다.
저희 좀 재밌게 타비 감자 vs 할배 히나 해갖고 3판 2선승제 해갖고 소원빵 하나 하죠?
오케이.
할아버지, 생신이 어떻게 되세요?
아이, 와. 할배 9월 13일 날, 찌.
어?
9월 13일?
그리.
너랑 똑같다! 야, 너랑 똑같다!
뭔 소리야? 나 9월 7일인데 내 생일 기억 못하니?
아이고, 타비야, 걱정 말았자. 할비 61살인 줄 알고 있었다, 지금.
<laughs> 아, 옛날 경식이 할배 히나는 기억력이 모자라서.
히나야,
옛날.
네.
내 생일 언제야?
아, 사장님 생일 당연히 알죠.
<laughs>
5, 4, 3, 2, 1, 0, 네.
아니, 이렇게 갑자기 물어보면 어떡해요. 아, 잠깐만.
야! <laughs>
제가 사장님 아니.
넌 뒤졌다. 너 진짜 너 저 봐.
아니 4월 15일 내가 네, 너무 갑자기.
이겨! 4월 이러고 있네. <laughs> 넌 뒤졌다.
<clears throat> 할아버지 <clears throat> 안 어울리시게 되게 깜찍한 캐릭터 들고 오셨네.
야이, 10 아래로 들고 오라미.
욕하는 줄 알았어. 와, 욕하는 줄 알았어.
나 욕한 줄 알았어.
<laughs> 근데 10 아래로 들고 오라면서 칸나는 뭐고?
예뻐하죠?
뭐?
칸나?
히나는 와이라노?
뭐라 했냐? 뭐라 했냐?
뭐라 했냐 이러네.
할아버지.
야야, 니도 내 나이를 까먹었으면서 내도 그럴 수 있지.
<laughs>
<laughs>
나 춘식 할배라고 하면 기분 좋아요?
야야, 강지 생일도 몰랐으면서 이놈이 나무 이렇게 들어갖고 와.
아니야, 나 알고 있었다. <laughs> 내가 간다.
<laughs> 그래, 니 한번 가봐라.
미안해, 할아버지.
<laughs> 할아버지 혼자 하시겠네.
그래,
할아버지, 지게 들어.
하나니. 어이, 아, 니가 탈라고? 아, 이걸 누가 알겠어, 너, 이씨.
<laughs>
<clears throat>
잘하면 돼, 잘하면 돼.
나 밥 먹고 있었다. 미안해.
맛있어.
야, 이 썩을 놈아, 밥 먹지 말고 이걸 하고 와.
<laughs> 아니, 밥 먹고 있었는데 어떡해. 좋은 그거는.
아, 아니 저기가 너무 느려서 땅을 너무 안 밟아.
그러니까 좀 빠리빠리 움직입시다.
할아버지 들었지?
어이, 할빈 지팡이 부러져서 못 움직인다.
다음에는 더 할 수 있을 거야.
나이스!
아이고,
고마워!
와, 씨.
부자 됐어, 부자 됐어!
아버지.
그렇지!
아이고,
할아버지 파산하겠는데?
그거야 할아버지. 그렇게 해 계속. 부산까지 가자.
이 상 더불 한 번 던데, 더불.
오케이, 나이스.
<gasps> 서울을?
아니, 할아버지 무슨 짓이야?
에,
<laughs>
이게 무슨 짓이야!
아니, 대출 받았기.
아, 돈 많아졌다. 와, 다행이다.
할아버지, 혹시나 해서 물어보는데 혹시 장육수세요?
어이, 감옥을 가자. 차라리 그래, 감옥을.
나이스! 할배!
맛있는데? 아!
할아버지. 아니, 할아버지. 아, 진짜 잠깐만요.
할배 나이스!
한 딛고 봐봐요.
자랑스러운
<laughs> 디코보래.
네.
할배 농담해? 이러네. <laughs>
할배가 걸려주겠지. 할아버지가 걸려줄 거야.
아이고, 내가 걸리겠나?
응.
그렇지! 파사.
할아버지, 나 혼자 어떤데?
그래,
할아버지 힘이 없으니까 내가 할아버지를 업을게.
그래, 그래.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끝난 거 아닌가? 아닌가?
아니니.
안 끝났어.
나이스!
아이고,
뭐야? 아, 트리플 득점에. 아!
이거거든!
이런. 할아버지, 나 열심히 했어. 그래도 할아버지가 트롤 했지만 나 열심히 했다. 저기는 사장님이 타비를 지게 줬는데 난 할아버지를 지었어. 알지?
<laughs>
근데 그게 맞는 거 아니야? 내가 이상한 거 아닐까, 히나야?
아니 근데 야야 강지야,
아니야.
응?
여기 원래 카드 10 미만으로 들고 와야 되지.
어.
응, 근데 히나 12로 들고 왔어요, 사장님.
응.
그러면 이 판 무효하자 그러면.
아니 괜찮아 괜찮아.
<laughs>
우리가 그 이야기는 이제 우리 선에서 해야 되는 건데 오케이 뭐 11에 봐줄게.
<clears throat> 그럼 우리 소원권 생긴 건가?
아니 아니지. 한 판 더 이겨야지.
아직? 아,
이거
아, 이
오케이.
어떻게 나가?
판 3판 2승이가.
3판 2선.
응.
아버지, 내가 구박해서 미안해. 내가 지게 열심히 들어줄게.
인형 뽑기 좋아. 그래놓고서 또 이번에 할아버지가 똥 싸면 막 뭐라 할 일.
그건 뭐라 해야지. 똥을 쌌으면 뭐라 해야지.
<laughs>
어, 할아버지 잘했어!
할아버지 좀 친해?
어, 할아버지!
나는 어이구
아니, 할아버지!
에? 안 된다.
와 미쳤는데?
어이구 다행이다.
아, 랜드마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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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드마크.
랜드마크 되나? 아이고 저봐라.
에이. 아니, 할아버지 한 건 했는데?
우리 초반에는 자리에 보면은
나이스.
<laughs>
야 이놈아
6만 원이잖아!
히나는 초반에 못하는데요?
어 뭐야.
괜찮다. 자가 후반에 죽었지.
아니, 할아버지 미쳤는데?
아니 할아버지 품 미쳤는데 잠깐만.
어?
어이구 잘한다 자리.
야 우리 좆됐다 잠깐만.
그가 맞나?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우리 근데 여기만 이기면, 먹으면 이겨.
그래 그래 쩌만 먹으면 이긴다. 삼 나와라. 그렇지.
아, 나이스! 그냥 이겼는데, 이거?
잠깐만. 안돼!
아이고 아이고 이겼네.
아버지. 할아버지, 잠깐만, 바로 구매하지 마. 시간을 뒀다가. 타비야, 미안해.
아니 걔 양아치 아니야 저거?
이제 구매! 할아버지, 이제 구매!
<laughs>
아니 우린 비틱도 안 했는데 아니 비틱에 패시브야.
아이고 됐다. <laughs>
아 잠깐만 1대1 됐어.
<laughs> 할아버지, 그거 먹어.
아니 세상이 절 속이고 있어.
그래 그래.
대학로 먹어, 대학로. 할아버지 기다리고 있어. 출장 갔다 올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와 저기
제발.
운이 좋기 때문이지.
아이고
와 됐다.
아니 대출 한번 갈리면.
그렇지 그렇지.
좆됐다. 아니 돈이 너무 많아졌어. 안돼 타비야.
그렇지. 아이고 고마 됐다. 됐어 됐어.
타비야, 괜찮아.
근데 신하야.
야!
어이구 <laughs>
나 타비야.
<laughs>
우리 졌다.
아이고
아니 우리 히나 이겨야 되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뭐, 아, 잠깐.
사장님 이거 5판 3승 아니었어요?
아, 타비야,
내 기억상 5판 3승인데?
소원권? 뭐, 소원권 뭐 준비나 하라고?
<laughs>
아니
뭐?
어은
하라고?
아니 5판 3승 아니었나?
물러가 빌고 우리
아니 3판 2승 아니었잖아요.
와 아니 어떻게 한 명씩 게임을 저렇게 하냐?
공이 많나.
진짜 족같다.
<laughs>
개 잘하네.
할아버지, 우리 무슨 소원 빌까?
그러니까 말이다. 뭔 소원을 빌고.
굉장히 이게 선 넘지 않으면서 상대방이 굉장히 곤란해할 소원.
그리에
뭐가 있을까?
그리에 그리에.
아, 여러분, 교복 반캠이라냐?
히나 소원은 과연
사장님한테 너무 실례잖아요. 그건 말고.
<laughs>
공겜 잘하는 거잖아.
서글프네.
아니, 약간 싫어하면서.
바니걸 이지랄. 아니 바니걸은 뭐야?
<laughs>
아, 강지한테 그걸 한다고?
<laughs>
아이, 바니까 반캠이라니 진짜 미쳤나봐.
<laughs> 안 그러면 있나?
역시 우리 히나야.
아.
그래 그래.
<laughs> 할아버지 빨리 소원 생각해줘.
근데 공게임 저거는 요새 새로 나온 거 하나 있지 않나?
아, 공포게임 너무 약해. 사장님 공포게임 무서워하지도 않고 타비도 공포게임 잘해.
약해. 아니 강지 말고 탑이 잘해.
타비도 잘해, 잘해. 땅땅땅.
탑이 근데 그리 똑똑하진 않은 걸로 아는데 내가 알기로는.
공포 게임이 똑똑한 게 아니라 일단 진행할 수 있는 것 자체로 잘하는 거야.
아, 그래.
공포 게임 말고 약간 예를 들어서 굉장히 수치스러운 행동 시키는 거지.
내가 있을까? 그린 취향이가 니는. <laughs>
잠깐, 그럼 타비야, 나 너한테 하나만 물어봐도 돼?
야,
혹시 너는 나한테 무슨 벌칙 시키려고 했어?
뭔데?
우리 소원방 해가지고 히나 뽀삐 시킬까?
<laughs>
<laughs> 왜 대답을 못해?
사장님, 어떡해요?
<laughs> 미안해 타비야. 내가 살려면 입 닫고 있어야 돼.
사장님!
미안해.
<laughs> 타비야, 아니 진짜 싫은 거, 진짜 싫은 거. 이건 진짜 피했으면 좋겠다 하는 거.
나?
응.
<laughs>
난 그냥, 난 모르겠어.
모르겠어?
나 모르겠어. 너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 시키려고 그러는 거지.
아니야, 그거 피해가려고 그랬지. 진짜 싫은 거 하면 안 되니까.
그래?
음.
난 바니걸? 바니걸만 아니면 될 것 같은데?
그럼 바니걸 의상 입고,
아?
<laughs>
<laughs> 그럼 바니걸 의상 입은 다음에 <laughs> 뿡댕이들한테 1 바니걸.
합이 바니걸 나오나?
아, 그 바니걸 한 다음에 그 있잖아. 난 도끼예요 노래 해가지고 이제 쇼츠를 올려주는 거지. 유튜브 대박각인데?
아, 오케이.
타비야?
알았어, 방송에서는 안 해도 돼. 그러면은 그 쇼츠로 올려. <laughs> 그거를 바니걸 옷 입은 다음에 <laughs>
아니, 바니걸을 어떻게 입어?
입으면 되지.
내 얼굴이 너무 귀여워서 내 생각보다 잘 어울릴지도?
그럼 사장님한테 뭐 시킬 건데?
그러면 사장님한테는 할아버지가 시키도록 해.
아, 내가 하라고.
응.
<laughs>
할아버지가 책임 전가를 피해가려고 가만히 있었지만 내 눈은 속일 수 없어.
<laughs>
이제 사장님은 이제 담당해.
강진님 근데 뭐 안 하고 싶노 니는?
나?
니도 하기 싫은 게 있지 않냐?
방종.
방종.
어.
<laughs>
아, 방종을 하기가 싫어.
아, 사장님 개똑똑하네. <laughs> 사장님 개똑똑하네.
어. <laughs>
그래, 방종을 하기가 싫으니까 우리
아, 24시간 방종? 노방종?
그리 인심 쓰시니까 그 교복 방김해라 그러니는.
아!
<laughs>
아니 할배 교복 반캠을 하는데 그거는 상당히 어려운 거야.
아이, 아, 그래.
할아버지 잘 가. 잘 가라.
그럼 노방종을 해도 되고
24시간?
노방종하라는데요?
24시간은 조금 많지 그거는.
12시간? 어때?
그럼 12시간 하자 그러면은 그래.
오케이.
12시간. 왜 너무 짜친다는데?
아니 12시간 어떻게 짜친다고 말을 할 수가 있나.
할아버지. 근데 할아버지가 왜 그렇게 말하는 줄 알아? 한번 교복 반캠이라고 했다가 큰 걸 주었다가 다시 도로 뺐고 그냥 보통 걸 내놓으니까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굉장히 짜친다고 느끼는 거야.
와. 아, 그런 거야.
근데 사실 이거 딱 팩트로 하나 보면 전혀 짜치는 게 아니야. 근데 이제 그 상대적으로 짜친다는 걸 이제 말하는 거야.
이게 신하야.
응.
가만히 두고 있으니까 내 가스라이팅 하는 기분이 이게 뭔가가.
아니야!
<laughs>
아니, 나 설명해 준 거야. 아니야.
할비 와 이래 가스라이팅 당하는 기분이야. <laughs>
할아버지, 아니야, 할아버지 괜찮아.
이나가 생각보다 똑똑해.
무통안에 할빈 12시간 걸러가기.
맞아.
오케이.
<laughs>